2002년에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마늘, 모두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마늘은 강한 향과 매운맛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이상의 특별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살균, 항균 작용, 그리고 항암 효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현대의학으로 아직 완전히 치료되지 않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암입니다. 암은 매우 흔한 질병이라 아마 주변에서 암 환자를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치료를 잘 받아 완치되기도 하고 안타깝게도 재발하여 끝내 생을 마감하기도 하죠. 모든 암 환자들이 완치되어 건강하게 살아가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암은 여전히 현대의학이 정복하지 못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암 진단을 받으면 많은 분들이 결국 암 때문에 생을 마감하는 건가라는 두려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다가 점차 자포자기에 빠지거나 죽음에 대한 공포와 맞서야 하는 상황이 되기도 하죠. 이때는 공포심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이런 일이 생겼을까? 라는 죄책감까지 느끼면서 병원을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진 마늘이 이러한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마늘의 다양한 효능과 그 섭취 방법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한 마늘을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유용한 팁들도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늘은 고대부터 약재로 사용될 만큼 다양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데 마늘 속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마늘은 고혈압, 당뇨 등 성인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암 예방과 치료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발휘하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자가 파괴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암 발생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의 면역력 증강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마늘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암과 싸우는 신체의 자연 방어 메커니즘을 강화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암세포의 증식을 막고 체내에서 퍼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체내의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암을 비롯한 다양한 질병의 원인을 방지합니다. 마늘에 포함된 유황화합물은 체내에서 발암물질의 해독을 촉진하여 발암물질이 무해한 형태로 변환되거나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이는 암 발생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염증 억제 효과도 빼놓을 수 없는데 마늘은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만성염증을 억제하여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의 항균, 항바이러스 성분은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계절성 질환은 물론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를 보호하고 암 발생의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마늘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암 예방과 치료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주 겪으시는 피로감, 손발 저림 등도 혈액순환 문제에서 기인할 수 있는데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늘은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알아봅시다. 마늘의 효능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생마늘을 잘게 다지거나 얇게 썰어서 10분 정도 둔 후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알리신 성분이 최대한 활성화됩니다. 만약 알리신 특유의 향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익혀서 섭취해도 좋습니다. 특히 구운 마늘이나 찐 마늘은 맛이 부드러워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그리고 마늘을 활용한 꿀절임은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을 꿀에 절여두면 보관이 용이하며 감기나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한 스푼씩 드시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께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마늘 활용법으로는 마늘차가 있습니다. 마늘을 얇게 썰어 물에 끓여 마시는 이 차는 혈액순환과 피로 회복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늘의 쓴맛이 걱정되신다면 꿀이나 생강을 추가해 맛을 조절해보세요. 마늘의 효능만 보고 무조건 섭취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다음은 마늘 섭취 시 주의사항입니다. 주의할 점은 꼭 알아두세요. 마늘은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늘을 과다 섭취할 경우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위가 약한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생마늘 두세 쪽 정도가 적당하며 만약 위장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꼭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거나 특정 질환이 있으신 경우에는 마늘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몇 가지 마늘을 활용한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실생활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마늘 레시피를 소개해드릴게요. 마늘을 사용한 간단한 요리법을 배워두시면 마늘의 건강 효과를 더욱 즐겁게 누릴 수 있습니다. 마늘 볶음밥. 마늘을 다져 기름에 볶아 고소한 향을 낸 후 밥과 함께 볶아내면 심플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마늘 장아찌. 마늘을 간장과 식초, 설탕에 절여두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반찬이 됩니다. 마늘 스프. 감자와 마늘을 함께 끓여서 크리미한 스프로 즐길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맛 속에 마늘의 은은한 풍미가 느껴집니다. 마늘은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식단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매일 아침 조금씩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혈관 청소부로 알려진 마늘의 다양한 효능과 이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배운 마늘의 효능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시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함께 지켜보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소중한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건강하세요.